皆さん、こんにちは。お元気ですか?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일 과의 두 번째 스텝, 요점 해설의 칠 번부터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책에 육십사 페이지 요점 해설 칠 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이런 표현인데요. 일본어 이제의 그 대답, 예와 그 아니요는 はい 하면은 예고요. 예, いいえ 하면은 이제 아니요 그렇습니다. 자, はい, 그 다음에 いいえ. 그래서 모음이 두 개가 겹쳐서 두 번째 모음은 발음하지 않고 이제 장음으로 처리했습니다. いいえ, はい, いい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はいそうです 이렇게 되는데요. 이 말은 예, 그렇습니다 한데, 여기서 そう는요, 이제 뒤에 우, 우리가 그 발음 공부를 할 때, 어, 그 우자가 장, 앞말에 장음이다. 그러니까 앞에는 そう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길게 발음해라. 그래서 そう하고 장음 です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이것을 はいそうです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そう를 길게 빼서 장음을 처리해라. はいそうです. はいそうです 이렇게 돼요. 예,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뭐 보통 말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말 많이 하죠. 예, 그래, 그 말이 바로 はいそうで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다음 줄 뭐라고 했느냐면 팔 번입니다. では田中さんも学生ですか?では田中さんも学生ですか? 그러면 다나카상도 학생입니까? 여기에서 예, では는 이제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그럼, 이렇게 그럼 또는 뭐 그러면 이런 말인데요. 이제 다나카상까지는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뒤에 오는 그 も라고 하는 말은요, 예, も, 이게 뭐라고 읽죠? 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또 조사로서 예, 뭐라고 하냐면 뭐뭐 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 번 보면 では田中さんも学生ですか? 그러면 다나카상도 학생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그 뭐에 대한 이제 그 이제 회화, 응용회화 연습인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오 페이지입니다. 응용회화 일 번. ではあなたも会社員ですか? 그러면 당신도 회사원입니까?
이 번 자, 彼も学生ですか? 그럼 그도 학생입니까? 되는데 이때 그 では를 아까 이제 그러면 했는데 이 では는 다시 회화체로, 예, 이 では라고 하는 말은 회화체로 이걸 바꾸면요, じゃ 이렇게 됩니다. じゃ 이렇게 이렇게 발음하죠. じゃ, じゃ. 그래서 그러면 이것은 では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では를 하든 じゃ를 하든 그것은 똑같은 뜻이고, 어떤 것을 쓰는 것은 쓰느냐 하는 것은 그 말하는 사람 자유입니다. 그래서 자, 彼も学生ですか? 그럼 그도 학생입니까? 그 다음 세 번째 줄 보겠습니다. 삼 번 자, 기무라산 모 센세 데스까? 이때는 じゃ 한 다음에 아 하고 이렇게 붙여놨네. 이렇게 じゃ 이렇게 이렇게 이걸 좀 길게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의 그 의도에 따라서 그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그 어감의 차이지 뜻에는 전혀 그, 그 다른 게 없습니다. 따라서 では 하든가 じゃ 하든가 じゃ 하든가 어떤 것이든 자기 마음대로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기무라산 모 센세 데스까? 기무라상도 선생입니까? 여기서 선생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만 우리는 그 선생하고 님 이렇게 붙이잖아요. 선생님 이렇게 붙이는데 일본어에서는 선생이라는 그 말 자체가 존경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그 남의 그 왜 이름 뒤에다 상이라고 붙였잖아요. 그래서 이걸 선생 이렇게 센세 이렇게 했는데 이것만으로 충분히 이제 높임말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센세 상 하고 붙이면, 붙이면 이건 아주 신뢰가 됩니다. 따라서 센세 하면 선, 우리말로는 선생님 이런 말이고요. 읽을 때는 어, 어떻게 발음을 하면 센세 이렇게 됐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센세, 센세. 그래서 여러분 기억이 나실란가 모르겠네. 그 발음 장음 연습할 때 에단 다음에 오는 이는 발음하지 않고 앞에 음에 그 장음을 표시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즉 이것을 히라가나로 표시하면 센, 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때 이 세가 사행의 사시스세소 해서 그 그거잖아요. 저기 저 에단이잖아. 뒤에 온 그 이는 앞에 말의 장음이다. 그러니까 센세 이가 아니고 센세 센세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따라서 삼 번 자, 기무라산 모 센세 데스까? 그렇다면 또는 그러면 기무라상도 선생님입니까? 이런 뜻입니다. 여기, 여기까지 해서 이제 모에 대한 조사의 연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마지막 줄이 되겠는데, 에, いいえ, 에, 私は学生ではありません。いいえ、私は学生ではありません. 이래 됐습니다. 아니요, 저는 학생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때 ではありません이라고 하는 말은 です라고 하는 말의 부정입니다. 뭐뭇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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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 이렇게 되면 뭐, 뭐, です, 뭐, 뭐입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것이 이 です의 부정은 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です의 부정은 ではありません 하면 学生です 하면 학생입니다. 그 다음 학생이 아닙니다. 学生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では는 뭐뭐시, 뭐뭐가 이런 뜻이고요. 아닙니다. 뭐뭐시 아닙니다. 뭐뭐가 아닙니다. 그때 물론 では는 아, 그 앞에서 배웠던 じゃ라고 또 같다고 그랬잖아. 이것을 물론 じゃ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学生じゃありません,学生ではありません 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연습, 그러니까 です의 부정인 ではありません에 대한 연습을 응용회화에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응용회화 일 번을 보시겠습니다. 일 번, いいえ、彼女は学生じゃありません. 아니요, 그녀는 학생이 아닙니다. 이 번, いいえ、山田さんは会社員ではありません. 아니요, 야마다상은 회사원이 아닙니다. 그 다음 삼 번, いいえ、田中さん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아니요, 다나카상은 선생님이 아닙니다. 여기서 じゃ는 では하고 같다. 따라서 일 번과 삼 번에서 이걸 では로 바꾸면 いいえ、彼女は学生ではありません. 그렇게 돼 있죠. 삼 번은 先生 다음에 있는 じゃ를 では로 바꾸면 いいえ、田中さんは先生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본문의 마지막 줄을 보시면요. 会社員です. 회사원입니다. 会社員です. 회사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본문을 이제 그 펴주시고 본문을 처음부터 저하고 한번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에, 第一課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私はリージンスです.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이진수입니다. 다음 두 번째 줄 다나카가요. はじめまして田中と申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 예, 처음 뵙겠습니다. 다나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가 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섯 번째 줄에 다나카가 묻는 거죠. 리상와 학생ですか? 리상은 학생입니까? 그러니까 리상이 はい、そうです。私は学生です。では、田中さんも学生ですか? 예, 그렇습니다. 저는 학생입니다. 그럼 다나카상도 학생입니까? 그러니까 いいえ、私は学生ではありません。会社員です. 아니요, 저는 학생이 아닙니다. 회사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때 따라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테이프와 씨디에서 그 일본인 성우가 잘 읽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 번 들으시고요. 어, 이건 뭐 일본, 일본의 가장 그 기초 입문 과정이니까 여러분께서 좀 다소 발음이 좀 엉키고 그런 분도 틀림없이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를 몇 번이고 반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읽는 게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요. 다음 페이지는 업그레이드 회화. 이제까지 공부한 것을 좀 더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자 이런 뜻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회화는 일 번에서 칠 번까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이것도 역시 일본인이 그 읽어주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저는 쭉 내려가다가 좀 여러분께서 미심쩍어 하는 부분이 있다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육십육 페이지의 업그레이드 회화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일 번. 일 번. 私は 김인수 です. 저는 김인수입니다. 뭐 우리 공부한 와 뭐뭐 です. 뭐뭇은 뭐뭐입니다. 이런 표현이네요. 이 번은 私は会社員です. 저는 회사원입니다. 세 번째, 彼は学生です. 그는 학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이 번에 일 번. はじめまして、私は林と申します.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하야시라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이 번은요. はじめまして、私は中田と申します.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나카타라고 합니다. 또 申します라고 하는 그런 패턴을 다시 한번 연습했습니다. 삼 번에 일 번. どうぞよろしく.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 번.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본문에서 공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번은 이제 여기 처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가 아니고 いたします 됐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런데 이것도 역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는데 どうぞよろしく까지는 되는데 마지막에 します가 아니라 いたしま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에는 잘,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의 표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どうぞよろしく, 두 번째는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세 번째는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러는데 이 중에서 가장 겸양한 것은 삼 번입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겸양하는 말투입니다. 일본어에서는 그런 경어, 존경어와 겸양어가 아주 발달되어 있어서요. 그걸 잘 그 이제 구분해서 쓰면 아주 능숙한 일본어가 됩니다. 뭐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다. 또 우리말에 뭐라 그러더라? 에, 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에, 그렇게 그 말하는 그 표현 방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 일본어에서 똑같이 같은 뜻의 말을 하더라도 아주 공손하고 또는 아주 겸양한 표현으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 이, 삼 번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어느 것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신뢰가 될 정도로 그 그런 말은 아니니까 여러분이 취사 선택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 일 번 金さんは学生ですか? 킴상은 학생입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이 번 기무라상は会社員ですか? 기무라상은 회사원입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삼 번 彼女は学生ですか? 그녀는 학생입니까? 이것도 이미 앞에 공부한 것의 반복 연습이었습니다. 그 다음 오 번을 보겠습니다. 오 번의 일 번. では彼も会社員ですか?では彼も会社員ですか? 그럼 그도 회사원입니까? 이 번 じゃあ彼女も学生ですか? 그럼 그녀도 학생입니까? では나 じゃ는 같다고 그랬고요. 또 더 길게 해서 삼 번 じゃあ요시다さんも会社員ですか? 그럼 요시다상도 회사원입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 번에 일 번. はい、そうです。彼も会社員です. 예, 그렇습니다. 그도 회사원입니다. 이 번. はい、そうです。彼女も学生です. 예, 그렇습니다. 그녀도 학생입니다. 삼 번. はい、そうです。吉田さんも会社員です. 예, 그렇습니다. 요시다상도 회사원입니다. 이렇게 돼서 はい、そうです. 이 말을 여러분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어, 칠 번에 일 번을 보시겠습니다. 칠 번에 일 번. いいえ、違います。いいえ、違います. 여기서, 여기서 いいえ, 違いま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직역은 아니 틀렸습니다. 아니 다릅니다. 이런 말인데 어, 우리말로 의역을 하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또 아니 아닙니다. 이런 말입니다. いいえ違います. 아니 아니요. 그런 말 그, 그런 말이고요. 그래서 いいえ違います.彼は会社員ではありません. 그는 회사원이 아닙니다. 이 번 いいえ違います。彼女は学生じゃありません. 아니 아닙니다. 그녀는 에, 학생이 아닙니다. 삼 번 いいえ違います。林さんは学生じゃありません. 아니 아닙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하야시상은 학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그 업그레이드 회화를 어, 쭉 이제 저랑 같이 해왔는데 앞에서 공부한 내용을 그대로 해서 여러분이 일종의 그 옛날엔 드릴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가지 내용을 이렇게 자꾸 반복함으로 해서 여러분의 어떤 그 발음의 연습, 또 표현의 연습 이런 것을 하는 것을 저는 업그레이드 회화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을 뿐입니다. 여러분 어, 여기서 우선은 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예, 보고 자꾸 읽을 수만 있으면 또 읽는 것이 우리가 혀가 꼬이지 않고 잘 읽을 수 있으면 예, 좋겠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 가장 많이 꼬이는 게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문법적인 설명은 이제 저 뒤에 중급 정도 가면 나오게 되니까 우선은 예, 하나의 패턴으로 그렇게 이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서 육십팔 페이지 실력 확인 코너를 보시면요. 여기서는 어, 가급적이면 새로운 단어를 도입하지 않고 에, 이제까지 공부한 단어 속에서 어, 여러분의 실력을 확인, 체크하는 그런 단어를 만들었습니다만 음, 뭐 부득이 새로운 단어가 나오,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그 업그레이드 회화 앞에 그 새로 나온 단어를 찾아보시면 거기에 뜻과 발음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그런 것이 나오면 제가 또 여기서 같이 여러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이게 사실은 그 실력 확인 코너 해답이 제일 뒤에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육십구 페이지 있으니까 육십구 페이지 딱 다, 닫아놓고 이렇게 여러분 이런, 이런 종이 있으시죠? 이런 종이. 종이 있으면 딱 이렇게 다 가급적이면 그 확인을 보지 마시고 이제까지 공부하는 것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난이니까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이영희입니다. 그러면 처음 뵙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はじめまして. 그 다음 저는 이영희입니다. 私は 이영희 です. 이렇게 이것은 꼭 여러분이 그 밑에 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이제 공간을 두었네요. 책에 편집상. 그래서 はじめまして私は 이, 리영희 です. 저는 이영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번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자, 세 가지, 한 네 가지 정도 표현되겠네. 첫째, 에, どうぞよろしく가 제일 이제 그 짧은 거고, どうぞよろしく 그렇게 써도 되겠고, 그 다음 또 뭐 있죠? 자, 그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해서 どうぞ를 빼버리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세 번째는 full sentence로 해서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했고, 그런 세 가지의 표현을 가장 겸양하게 하는 표현이 조금 전에 공부했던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가 됐잖아요. 일 번에서부터 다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음, 자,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번 どうぞよろしく. 두 번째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세 번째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 다음 네 번째 최상의 겸양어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렇게 되겠죠. 어, 이런 말을 빨리 어떤 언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스피드를 가져야 돼. 일정한 스피드를 갖지 않으면 그 언어라고 이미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 빨리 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언어의 스피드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제 그 normal speed라고 그럴까, 제가 하는 어, 좀 실제 상황에서 하는 그런 감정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 정도의 스피드를 가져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할 때까지 그런 스피드를 갖고 에, 여러분이 말을 할 때까지 이제 열심히 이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사 번입니다. 당신은 학생입니까? 하니까 あなたは学生ですか?あなたは学生ですか? 그래서 학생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발음을 에, 여러분 그 학생 이렇게 써놓고 어떻게 이제 여기 표기에는 学生 이렇게 써놨습니다. 学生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걸 그대로 읽으면 에, 学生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先生 할 때 그 세 다음에 이는 이는 에, 뭐라고 그랬죠? 음, 이가 아니고 앞에 세의 장음이다. 장음 처리해라. 그러니까 세다. 그런데 이때 이 꾸는요. 음, 이건 좀 더 이따가 여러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꾸는 발음하지 않고 어떻게 읽느냐면, 예, 그 이것을 기역화해서 받침화해서 学生 이렇게 됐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学生,学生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당신은 학생입니까? 음문이니까 か 하고 이렇게 붙여야 되겠네. あなたは学生ですか?あなたは学生ですか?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오 번은 예 그렇습니다 하니까 はいそうです. はいそうです 하고 そうです가 아니라 そう를 길게 빼서 はいそうです 이렇게 한다고요.
그 다음 육 번 では彼女も 의사입니까? 이렇게 되는데, 의사는 이제 그 앞에 저기 새로 나온 단어 보면 자, 医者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의사는 뭐라고 읽느냐면 医者 이렇게 읽겠습니다. 医者 같이 읽겠습니다. 医者, 医者 이렇게 됐죠. 그런데 이제 의사라는 말은 医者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예, 医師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이건 이 말은 우리나라의 이시, 그 저 의사하고 한자가 같네요. 발음만 다르지. 医師. 그 다음에 또 하나는 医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것을 상관 써도 상관없다. 그 医師를 하든 이제 医者를 하든 의사입니다. 따라서 그럼 그럼 그녀도 의사입니까? では彼女も医者ですか?では彼女も医者ですか? 또는 では彼女も医師ですか?では彼女も医師ですか? 이렇게 돼 있죠. 이제 팔 번으로 왔습니다. 팔 번. 그는 대학생입니다. 여기서 대학생이라는 말을 학생 앞에 대자 하나 더 붙여놓으면 되겠는데, 이제 이 여기서 학생 앞에 여러분 그 대자를 하나 더 붙이면 에, 大 해가지고 에, 나, 大学生 같이 읽겠습니다. 大学生,大学生 해서 여기서 大学生, 자, 大学生 이렇게 됐습니다. 그것도 그 단어는 앞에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 彼は大学生です。彼は大学生です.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구 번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いいえ、違います。いいえ、違います. 그래 됐고요. 그 다음 십 번은 저는 회사원이 아닙니다. です의 부정입니다. です의 부정은 우선 ではありません 또는 では를 じゃ로 바꿔서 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私は会社員ではありません 또는 私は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실력 확인 코너였는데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도 이제 한번 그 읽어보시고 저랑 같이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처음 뵙겠습니다. 이영입니다. 저는 이영입니다. はじめまして、私はリ영희です. 이 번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삼 번 에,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빼먹었네. <laughs> 저야말로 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그거 빠졌을 거? 하여튼 빠졌네. 이거 이제 삼 번 こちらこそ 저야말로 이쪽이야말로 다시 한번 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게 되고요. 또는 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만 해도 된다 이거죠. 너무 길면.
그 다음 사 번. あなたは学生ですか? 당신은 학생입니까? 그러니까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하고요. 그럼 그녀도 의사입니까? では彼女も医者ですか? 또는 じゃあ彼女も医者ですか? 또는 では彼女も医師ですか? では彼女も医師ですか? 이렇게 이제 취사 선택을 해서 じゃ를 할 것이냐, では를 할 것이냐, 또는 그 저 医師를 할 것이냐, 医者를 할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의 취사 선택입니다. 다음 이제 彼女は彼女は医者じゃありません. 이것도 아는 것 같네. 이거 じゃありません. 彼女は医者じゃありません. 그녀는 의사가 아닙니다. 또는 彼女は医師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됐고, 와, 두 개나 빠먹었고. 팔 번. 네. 그 다음 그는 대학생입니다. 彼は大学生です.彼は大学生です. 그 다음 구 번. いいえ違います.いいえ違いません인데 여러분 이제 여기서 나도 해답 코너를 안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そうじゃありません 됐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요걸, 요것만 전해드리고 이제 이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そうです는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そうです 그렇습니다. 예, 뭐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것은 いいえいいえ 해서 違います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거의 바, 저 そうです의 그 부정은 そう, 예, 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됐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예, です의 부정은 ではありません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갖다 붙이면 되죠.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いいえそうではありません. 또 예, では는 회화체로 하면 예, じゃ 했으니까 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된, 된 겁니다. いいえ違います 해도 되겠고 いいえそうではありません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 두 개 다 써놓을 걸 그랬네. 그 다음 십 번 私は会社員ではありません 또는 私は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하고 됐습니다. 다소 여러분 발음은 지금 아주 매끄럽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읽어보시고 사실 외국어 공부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 그 반복 공부입니다. 반복 공부. 그래서 지금 일과라서 제가 뭐 다른 말을 안 합니다만 사실 그 공부를 한다는 게 굉장히 그 지루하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조금만 여러분 참아내시면 좋은 외국어를 여러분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이 과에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皆さんさようなら、また明日。